오늘은 랜디 게이지 책 행복한 부자 마인드로 프로그래밍하라 책 중에서 교환의 법칙 6장과 10분의 1 법칙 7장을 하겠습니다. 교환의 법칙. 먼저 줄 때 더 많은 것을 돌려받는다. 어느 정도 부를 축적했지만 나는 이 교훈을 이해하기가 무척 어려웠다. 패배자로 오랜 세월을 보내기 때문인지 먼저 줄 때 더 많은 것을 돌려받는다는 이 교훈이 믿기지 않았다. 하지만 이 법칙은 언제 어디에서나 적용된다. 당신도 짐작하겠지만 내가 소개하는 7가지 법칙은 모두 서로 관련되어 있다. 하지만 이 교환의 법칙은 다른 모든 법칙 위에 있다. 즉 법칙 중의 법칙이다. 우주가 운영되는 기본 원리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부와 관련된 모든 것이 가치의 교환으로 알고 있다. 하지만 놀라운 사실은 당신이 먼저 뭔가를 주면 그 보상은 적어도 10배 이상으로 되돌아온다는 것이다. 당신이 먼저 뭔가를 주면 그 보상은 적어도 10배 이상으로 되돌아온다는 것이다. 이 방정식을 섣불리 해석하지 마라. 무조건 믿어라. 당신이 우주에 주는 것이 많겠는가? 아니면 우주가 당신에게 주는 것이 많겠는가? 그렇다. 당신이 많이 줄수록 더 많은 것들을 되돌려 받는다. 당신이 많이 줄수록 더 많은 것을 되돌려 받는다. 나는 지난 10년 동안 하느님이 내게 주는 것보다 내가 하느님에게 더 많은 것을 주려고 애써왔다. 하지만 그럴 수가 없었다. 매년 내가 하느님에게 더 많이 주었다고 생각했지만 그때마다 하느님은 더 큰 보상을 내 품에 안겨주었다. 이 법칙은 씨와 수확의 관계로 설명되기도 한다. 따라서 축복을 받으면 그 축복에 감사하며 다른 사람에게 나눠줄 수 있어야 한다. 예컨대 당신에게 피아노 연주, 강연, 그림 등의 재능이 있는데 그 재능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신이 주신 재능을 갉아먹고 있는 셈이다. 타고난 재능을 썩히지 않기 위해서라도 당신은 그 재능에 감사하며 다른 사람들을 위해 그 재능을 사용해야 한다. 그렇게 할 때 당신의 삶은 더 윤택하고 아름다워질 것이다. 세상의 모든 행동이 이 법칙에 지배받는다. 엄격하게 말해 우연이란 없다. 행운이란 것도 없다. 모든 것에는 원인이 있게 마련이다. 따라서 모든 것이 인과관계로 설명될 수 있다. 아무리 생각해도 원인을 알 수 없는 것이 있다면 내 말에 반박할 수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 우리가 기적이라 칭하는 것도 우리가 미처 이해하거나 알지 못하는 원인에 의한 결과일 뿐이다. 당신이 지금 이 순간에 처한 상황도 당신이 예전에 만들어낸 원인의 결과다. 따라서 현 상황에 변화를 주고 싶다면 당신이 현재 하고 있는 것에 변화를 주면 된다. 따라서 현 상황에 변화를 주고 싶다면 당신이 현재 하고 있는 것에 변화를 주면 된다. 분명히 기억해둘 것은 하나를 줄 때 10개로 되돌아온다는 사실이다.
분명히 기억해둘 것은 하나를 줄 때 10개로 되돌아온다는 사실이다. 앞에서 언급했던 씨를 뿌리라는 교훈을 다시 생각해보자. 이 법칙은 씨를 뿌려야 결실이 있다는 사실을 가르친 교훈이었다. 좋은 씨를 뿌릴 때 좋은 결과를 유도할 수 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이 법칙은 나쁜 방향에도 그대로 적용된다는 점이다. 가령 당신이 동료를 험담했다고 해보자. 달리 말하면 당신은 부정적인 씨를 뿌린 셈이다. 따라서 그 대가를 치러야 한다. 그런데 그 대가가 역시 10배라는 사실을 기억하라. 당신이 무심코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끼치면서 축제할 때에도 이 법칙은 가차없이 적용된다. 이 법칙의 무서움이 바로 여기에 있다. 예를 들어 설명해보자. 예전에 나는 캅스라는 텔레비전 프로그램을 즐겨보았다. 그 후 어떤 이유에서인지는 몰라도 나는 한동안 그 프로그램을 멀리하며 보지 않았다. 어느 날 나는 강연에 초대를 받아 저녁 식사를 호텔에서 보내게 되었다. 오늘의 야구를 찾아 채널을 이리저리 돌리고 있었는데 그런데 갑자기 캅스의 한 장면이 눈에 띄었다. 나는 그래, 한때 이 프로그램을 즐겨보았지라고 생각하며 채널을 고정시켰다. 약 5분쯤을 지났을까 나는 채널을 돌리지 않을 수 없었다. 경찰이 긴급 구호 전화를 받고 출동했다. 마약과 술에 취한 여인을 찾아냈다. 그 여인은 남자친구에게 구타를 당했다고 말했다. 경찰들이 그 남자를 추적해서 체포하자 그 여인은 진술을 번복하고 남자친구를 변호하기 시작했다. 대부분의 피해자가 이런 식이다. 하여간 그 프로그램을 보는 동안 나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나는 이 프로그램이 지독한 불행에 처한 사람들의 비극을 훔쳐보는 관음증에 불과한 사실을 깨달았다. 그리고 내가 캅스를 멀리하게 된 이유를 어렴풋이 깨달을 수 있었다. 부자가 되겠다는 의식이 커지면서 내가 보는 텔레비전 프로그램, 내가 읽는 책, 내가 찾는 영화도 변한 것이다. 직관적으로 나는 캡스를 멀리하며 다른 프로그램을 즐겼던 것이다. 물론 리얼 프로그램의 제작비가 적게 드는 것은 사실이다. 또한 무지한 사람들은 어떤 수를 써서라도 텔레비전에 출연해보려고 애쓴다. 낮에 방영되는 토크쇼도 그다지 바람직하지 못하다. 나쁘게 말하면 천박하기가 이를 데 없다. 이런 프로그램들은 당신을 즐겁게 해주려고 출연한 사람들의 무지함을 드러낼 뿐이다. 다시 말하면 다른 형태의 험담에 불과하다. 따라서 당신이 이런 프로그램들을 즐겨본다면 오늘 당장 텔레비전 코드를 뽑아버려라. 그런 프로그램들은 부자가 되려는 당신의 의식에 손상을 주기 때문이다. 좋은 것만을 주어라.
그래야 좋은 것만을 되돌려 받을 수 있다. 이 법칙에는 예외 없다는 사실을 명심하라. 대단하다고 생각되지는 않는가? 좋은 것만을 주어라. 그래야 좋은 것만을 되돌려 받을 수 있다. 기꺼이 주기 위한 기도. 나는 이 물건을 보내리라. 이 물건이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 모두를 축복해 줄 것이기 때문이다. 나를 통해 신의 사랑이 나라는 존재, 그리고 내가 가진 모든 것, 내가 주는 모든 것, 내가 받는 모든 것을 축복해주고 더 크게 해주리라. 오늘 내가 접촉한 모든 것들에 감사하며 그 안에서 신의 힘을 보리라. 우주는 본래 선한 것이니 좋은 것만을 보내 배가 되게 하리라. 7장 10분의 1 법칙을 하겠습니다. 우주는 언제나 10분의 1을 그의 몫으로 요구한다. 우주는 언제나 10분의 1을 그의 몫으로 요구한다. 우주는 언제나 10분의 1을 그의 몫으로 요구한다. 내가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카드를 당신 명의로 신청해서 당신에게 준다고 해보자. 물론 당신이 사용한 금액은 내 구좌에서 빠져나간다. 당신은 그 신용카드를 어디에서나 사용할 수 있고 당신이 원하는 것이면 무엇이든 살 수 있으며 사용 금액에 한도를 두지 않는다고 해보자. 그 신용카드로 당신은 새 옷을 살 수 있다. 페라리 2대와 벤틀리 한 대도 너끈히 살 수 있다. 신용카드를 받는 부동산 업자를 만나면 새 집까지도 살 수 있다. 한마디로 당신이 원하는 것이면 무엇이든지 살 수 있다. 하지만 한 가지 조건이 있다고 해보자. 매달 청구서가 넘어올 때 전체 금액의 10분의 1을 당신이 책임진다고 해보자. 즉 무엇이든 살 수 있지만 1달러 중 10센트는 당신이 해결해야 한다. 이런 제안이면 누구나 솔깃해하지 않을까? 당신이라면 이런 기회를 그냥 날려버릴 수 있겠는가? 그런데 당신은 이미 그런 카드를 갖고 있다. 유니버스 익스프레스라 불리는 만능 카드다. 11조는 수천 년 전부터 시행해온 영적 법칙이다. 당신의 영혼에 양식을 주는 근원, 즉 교회나 절, 회당에서 일부를 되돌려주는 전통의식이다. 11조란 단어는 라틴어에 뿌리를 두고 있으며 10분의 1을 뜻한다. 따라서 11조는 신의 몫으로 되돌려주는 10%를 가리킨다. 11조는 무작정 씨를 뿌리는 행위와는 다르다. 자선단체에서 기부하는 돈과도 다른 것이다. 11조의 원리는 당신에게 영적 양식을 준 곳에 당신 몫의 10분의 1만큼 되돌려줘야 한다는 신의 명령이다. 또한 대부분의 사람이 쉽게 받아들이지 못하는 법칙 중 하나이다. 11조를 다른 관점에서 생각해보자. 당신에게 주어진 것의 10%를 신에게 준다고 생각하지 말고 신이 자신의 몫 중에서 90%를 떼어서 당신에게 준다고 생각한다면 11조 법칙은 한결 쉽게 인정될 수 있지 않을까?
십일조를 인정하더라도 다음과 같은 의문을 제기할 수 있다. 총수익의 10%입니까? 순수익의 10%입니까? 총수익의 10%다. 그렇다. 세금을 떼기 이전의 수익을 말한다. 물론 나도 30살까지는 십일조를 충실히 내지 않았다. 그렇다고 그 돈을 저축해서 저축왕이 되었을까? 천만의 말씀이다. 예전에 나는 기껏해야 연간 11,000달러, 15,000달러, 20,000달러를 벌었다. 하지만 지금은 십일조로 내는 돈이 그 당시의 총수익보다 많다. 물론 당시에도 환전소, 병원, 수리센터 등에서 나도 모르게 어떤 형식으로든 십일조를 내고 있었다. 십일조는 믿음의 도약을 뜻한다. 그럼 내가 십일조에 충실하게 된 동기가 무엇일까? 내 회사가 세금을 제대로 납부하지 못해 세무당국에 압류된 적이 있다. 그 때문에 55,000달러의 빚까지 짊어져야 했다. 당연히 일자리를 잃었다. 자동차도 없었고 은행 구좌도 개설할 수 없었다. 친구들에게 푼돈을 빌려가며 입에 풀칠을 하고 지내야 했다. 하지만 친구들에게 빌린 돈도 몇 달이 지나지 않아 거의 바닥이 나고 말았다. 슈퍼에서 1달러에 4박스를 주는 마카로니와 치즈로 배를 채웠다. 서너 주 동안 그것만으로 배를 채웠다. 마지막 20달러가 남았을 때 누군가가 캐서린 폰더의 책을 읽어보라고 권했다. 책값이 12달러였다. 따라서 그 책을 사고 나면 내 손에 남은 돈은 8달러가 전부일 수밖에 없었다. 따라서 20달러로 마카로니 80박스를 사서 20일을 버틸 것이냐 아니면 책을 사고 남을 돈으로 여드레치에 먹을 것을 사느냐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했다. 결정은 의외로 쉬웠다. 굶어 죽을 바에야 하루라도 빨리 죽는 것이 낫겠다는 생각 때문이었다. 그래서 나는 폰더의 책을 샀다. 그 책에서 폰더는 풍요롭게 살고 싶다면 십일조에 충실하라고 말했다. 나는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었기 때문에 폰더의 말을 믿고 그대로 해보았다. 남은 8달러에서 <clears throat> 1달러를 교회의 헌금 바구니에 넣었다. 그리고 그 바구니가 복도를 따라 내게서 멀어지는 것을 쓸쓸히 지켜보았다. 그런데 다음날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다. 전기회사에서 75달러의 수표를 내게 보낸 것이다. 동봉된 편지에는 그동안 내가 전기료를 체납하지 않고 충실히 납부했기 때문에 우량 고객으로 선정되어 공탁금을 돌려받게 되었다는 요지의 글이 쓰여 있었다. 나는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실제로 나는 최악의 체납자 중에 하나였기 때문이다. 전기료를 한 달 정도 체납하는 것은 다반사였고 전기료 체납을 이유로 세 번이나 사무실의 전기가 끊긴 적도 있었다. 그런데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나는 달리 해석할 길이 없었다. 내가 일요일에 교회를 찾아가 십일조를 냈기 때문에 공탁금을 반환받게 된 것이라는 생각밖에는 없었다.
물론 내가 월요일에 전기회사에서 수표를 받았으니 그 수표는 금요일, 즉 내가 11조를 낸 날보다 이틀 전에 발송된 것이라며 내 생각에 반박할 수도 있다. 물론 그런 분석이 틀린 것은 아니다. 하지만 내가 우량 고객으로 선정된 이유는 어떻게 된 것인가? 나는 그 이유를 아직도 모른다. 다만 그 수표를 받았을 때 나는 그 수표에서 11조를 해야겠다는 생각뿐이었다. 그리고 나는 그 생각을 실천에 옮겼다. 그래서 또 한 번의 기적을 같은 일이 일어났다. 2년 전에 내게 $200를 빌린 후 바람처럼 사라진 친구가 나타나 내게 그 돈을 갚을 것이며 물론 이때도 나는 $20를 11조로 바쳤다. 그 후 나는 모든 수입의 10분의 1을 꼬박꼬박 교회에 바쳤다. 그 덕분에 나는 매년 더 많은 돈을 벌었다. 이제 나는 두려움 때문에 11조를 내지는 않는다. 즐거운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꺼이 11조를 내 신에게 바친다. 당신이 낸 11조가 어떻게 당신에게 되돌아올까? 그 돈에 특별한 딱지가 붙어있는 것은 아니다. 다른 돈과 마찬가지로 유통된다. 하지만 11조의 효과는 여러 형태로 당신에게 돌아온다. 오랫동안 소원하게 지냈던 친구와 화해할 수도 있다. 뜻밖의 선물, 새로운 인간관계, 치유, 진급 등의 형태로 나타날 수도 있다. 당신의 선행은 온갖 형태로 커다란 보상을 안겨준다. 당신의 선행은 온갖 형태로 커다란 보상을 안겨준다. 그렇다. 우주는 언제나 10분의 1을 자신의 몫으로 요구한다. 나는 이 법칙을 굳게 믿는다. 자발적이라면 더욱 좋겠지만 억지로라도 10분의 1을 당신의 신에게 돌려주어라. 그러면 당신의 신은 당신에게 더 큰 보상을 안겨줄 것이다. 11조를 잊고 살던 시절 나는 언제나 골칫거리에 시달렸다. 자동차가 고장나거나 땀 흘려 일하고 받은 급료를 잃어버리기도 했다. 병에 시달리며 병원을 들락거리기도 했다. 하여간 가난의 굴레로 여겨질 수 있는 모든 것이 나를 괴롭혔다. 그렇다. 부는 순환에서 시작된다. 당신의 것을 끊임없이 순환시켜라. 그렇지 않으면 고인 물처럼 썩어버린다. 11조는 당신에게 교환의 법칙을 비롯해 다른 법칙들을 상기시켜주는 효과를 갖는다. 특히 교환의 법칙을 기억하라. 당신이 먼저 줄 때 적어도 10배 이상의 보상을 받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당신이 먼저 줄 때 적어도 10배 이상의 보상을 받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11조를 기억하기 위한 기도. 나를 통해 신의 사랑이 나라는 존재, 그리고 내가 가진 모든 것, 내가 주는 모든 것, 내가 받는 모든 것을 축복하고 더 크게 해주리라 믿습니다. 내게 이미 준 것에 감사하며 앞으로 내게 줄 것에도 감사합니다. 내 풍요의 근원인 하느님을 찬양하며 내게 풍요를 안겨주신 하느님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의 신 하느님.
이렇게 하느님을 믿으니까 이렇게 썼고요. 부처님을 믿거나 알라신을 믿거나 자기 종교에 맞게 기도를 하면 좋겠네요. 11조는 총 수입의 10분의 1을 내면 된다고 하니까 100만 원을 벌면 10만 원을 11조로 해야 되겠죠. 그러면 더 10배 이상의 보상을 받게 된다고 믿고 종교를 믿는 사람들은 종교에다 내면 좋을 것 같고요. 종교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웃을 위해서 또는 힘들게 사는 사람들을 위해서 후원금을 내는 것도 좋겠습니다. 다음번에 8장과 9장을 하겠습니다.